공공구육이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삼보산업입니다. 삼보산업, 은, 는 동사와 삼보오토, 종속회사, 모두 알루미늄 합금괴 및 자동차 부품의 제조 및 판매를 영위함. 지배회사인 동사는 사용된 알루미늄을 수거 후 재용해한 뒤 알루미늄 합금 형태 제품으로 생산함. 동사의 제품은 대부분 자동차 부품 소재용으로 사용됨. 종속회사 삼보오토는 다이캐스팅 공법을 통해 자동차 부품을 생산 및 판매하고 있음. 아연, 알루미늄, 주석, 구리, 마그네슘 등의 합금을 사용함. 기업 개요 대시 천구백칠십사 년 이월 알루미늄 합금괴 제조 및 판매업을 영위할 목적으로 설립되었으며 천구백구십삼 년 십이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었음. 대시 알루미늄 다이캐스팅을 이용하여 엔진 부품, 변속기 부품, 조향장치 부품 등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는 삼보오토, 주, 를 종속기업으로 보유하고 있음. 대시 알루미늄 합금 사업은 시장 규모의 한정으로 경쟁이 과열되는 양상이며 주요 경쟁사로는 우신금속, 동남, 알테크노메탈 등이 있음. 재무 대시 종속기업의 자동차 부품 및 프로그램 공급 부문의 부진에도 주력 알루미늄 합금괴의 판매 증가와 판가 인상으로 전년 대비 양호한 매출 성장. 대시 양호한 매출 성장에 따른 판관비 부담 완화에도 원가율 상승으로 영업이익률 전년 대비 하락, 기타 및 금융수지 저하, 지분법손실 기록 등으로 법인세 수익 발생에도 순이익 적자 전환. 대시 전방 자동차 산업의 소폭 성장으로 주력 제품인 알루미늄 합금괴와 종속기업의 자동차 부품 수요 증가하며 매출 성장 전망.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 기준 장마감 삼보산업의 시가총액은 사백칠십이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삼보산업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천삼백칠십일 위입니다. 삼보산업의 상장 주식수는 사천오백이십오만 오천오백육십일 주입니다. 삼보산업의 액면가는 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삼보산업의 피이는 N 슬래시 A 배이고 추정 피이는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는 십이 점 칠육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마이너스 삼 점 공삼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이백팔십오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오백삼십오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일 점 육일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이백칠십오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엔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구사 배, 오백삼십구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엔 슬래시 에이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엔 슬래시 에이이며 목표 주가는 엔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팔십팔 번지억 원, 백사십육억 원, 팔십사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칠십일억 원, 십구억 원, 마이너스 백십억 원입니다. 삼보산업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오백팔십삼 번지 이십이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이백오십일 점 오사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엄청나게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빚밖에 없네요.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육십구 점 일칠이며 전일 대비해서 칠 점 구오 마이너스 영 점 삼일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육십삼 점 칠팔이며 전일 대비해서 육 점 팔사 더하기 영 점 팔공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